지난주 엠비씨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방송사고급 반전이 연출되며 시청자와 출연진 모두를 놀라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날 방송에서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특별한 초대 손님, 배우 빈예서가 대기실에서 깜짝 등장하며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녀의 등장만으로도 방송은 그야말로 충격과 화제의 연속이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기록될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복면가왕은 대기실 모습을 한 번도 공개하지 않는 독특한 연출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날 방송에서는 이 규칙을 깨고 배우 빈예서가 대기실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그녀를 보자마자 말을 잇지 못하고 왜 여기에 있죠? 라며 경악을 표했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출연진과 제작진에게도 완전히 비밀에 붙여진 상태였던 만큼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빈예서는 그동안 영화와 드라마에서 신비롭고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로 대중에게 각인된 배우입니다. 그녀가 복면가왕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의 대기실에 모습을 드러냈다는 사실 자체가 대중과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방송 직후 이 장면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등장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복면을 쓰고 무대에 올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음악을 통해 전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착용한 독특한 마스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 세계와 메시지를 상징하는 중요한 매개체였습니다. 이 마스크는 전통적인 복면과는 달리 고풍스러운 디자인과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된 형태로 그녀가 준비한 무대의 예술적 깊이를 더욱 강조했습니다. 빈예서의 마스크는 세밀하게 조각된 금속 장식과 어두운 금색과 검은색의 조화로 강렬한 시각적 인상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분을 숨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그녀가 겪어온 고통과 갈등, 그리고 이를 극복한 이야기를 상징적으로 담아낸 예술적 표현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진솔하게 드러내며 관객과 소통했습니다. 노래 속에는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진심과 감정이 담겨 있었고, 이는 무대를 보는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녀가 부른 첫 번째 곡부터 마지막 곡까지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예술적 깊이를 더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곡에서는 그녀가 감정에 북받쳐 울먹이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솔직한 감정과 목소리에 압도되었고 무대가 끝날 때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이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뿐만 아니라 다른 출연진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녀의 삶에서 느낀 고통과 갈등을 음악으로 승화한 예술적 표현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그녀의 용기와 열정에 깊이 감동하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깜짝 출연을 넘어 팬들과의 새로운 연결고리를 형성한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빈예서의 출연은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 고정된 포맷을 넘어서는 강렬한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그녀가 만들어낸 반전과 놀라움은 프로그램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빈예서가 보여준 무대와 메시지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대중문화와 예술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가능성을 제시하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배우로서의 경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유진의 컴백 소식과 함께 더욱 풍성해진 방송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또 다른 화제가 있었습니다. 젊은 트로트 가수 오유진의 새 앨범 컴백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며 음악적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아티스트로 이번 컴백은 그녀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유진의 컴백 소식은 빈예서의 출연과 함께 방송의 화제성을 더욱 높였으며 한국 대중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이 어떻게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이번 앨범에서 어떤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와 오유진의 등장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한 회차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무대는 대중과의 새로운 소통 방식을 제시하며 그녀의 내면 세계를 공유하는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동시에 오유진의 컴백은 전통적인 음악 장르의 현대적 해석과 확장을 보여주며 대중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방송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대중문화와 예술이 결합해 어떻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로 앞으로도 빈예서와 오유진의 활동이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들이 선사할 새로운 순간들을 기다리며 앞으로도 그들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